전자레인지에 넣고 소고기 미역국입니다. 와, 진짜 맛있다. 국물 맛이 시원하네, 깊네. 집에서 끓, 그냥 막 끓인 것 같아. 생각 외로 맛있는데? 이거 동결건조 시켜서 맛이 어떨까 했는데, 와, 이것은 집에서 막 끓인 것 같아. 음, 생일날 따로 저게 할 거 없고 요걸로 미역국, 미역국 끓여주면 될 것 같아요. 생일날. 이거 사 먹어도 진짜 후회 안 할 것 같아요. 너무 맛있어요. 이렇게. 음, 북어 맛이 간이 배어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이렇게 집에서 끓여 먹을 때 간이 좀 덜 배잖아요. 그래서 약간 심심한데, 어, 이것은 간이 들어가 있어서 딱 맛있어요. 맛이 좋아요. 아, 국물 맛도 간이 딱 좋아요. 음, 어, 이것도 생각 외로 맛있는데요. 와, 그 인스턴트 식품 그게 아니에요. 그 맛이 아니고 정말 깊은 맛이 나요. 요거 북어도 탱탱하게 살아있죠. 너무 너무 좋아요. 음, 이거 집밥처럼 이렇게 먹는데 너무 좋아요. 제가 애터미 제품이라서가 아니라 정말 좋아요. 정말 맛있어요. 저 시래기국을 품절돼서 못 샀는데 시래기국도 지금 이거 맛 못지않게 맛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다 동이 났어요.
아, 이거 미역국, 살아있는 미역국 그대로 그 맛이에요.
음.
황태국 정말 맛있어요.
식감은 어때요?
끓일 때하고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
아, 실제 그 집에서 끓일 때하고 그 별 차이가 안 느껴진다라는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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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간은 어때요?
음, 간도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
혼자 사신 분들은 국을 끓여 먹기가 불편하잖아요. 조금 끓이면 맛이 없고. 근데 이것은 대량으로 끓여서 낸 거라서 맛이 깊고 맛있어요. 우리 아들 둘이 자취하는데, 어, 이 우리 아들들한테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애터미는 소비가 결국은 돈을 버는 거예요. 우리 다 같이 부자 친구 됩시다. 자, 저하고 부자 되고 싶은 친구 여기 붙으세요. <laughs> 다음에 또 좋은 제품 가지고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